드디어 이제 overfitting, 과적합이라는 것이 나오게 되었습니다. 무엇이 과하게 적합화되었나? 바로 훈련 데이터, 훈련 값에 너무 딱 맞춘 겁니다. 이 너무하다, 과, 그리고 맞추다, 적합 이렇게 기억하셔야 되고요. 너무 딱 맞춘다는 게 무슨 말일까요? 바로 이 세 가지 그래프 중에 마지막 그래프에 해당합니다. 우리가 훈련 데이터가 이렇게 파란색 점으로 주어졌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부터 왼쪽으로 찍혀나가고 있었다고 생각을 할게요. 그랬는데 이걸 너무 되게 대충 이것을 대충 우리가 이렇게 regression 했다고 볼게요. 그러면은 선 하나로 볼 수 있겠죠. 이 오른쪽에서 왼쪽으로 왔다고 했으니까. 그럼 이 선을 따라가다 보면 다음 점은 한 요쯤에 있겠구나 하고 우리는 추정할 수 있게 되겠죠. 다음으로 이런 식으로 아, 포물선 모양이네 라고 오른쪽부터 왼쪽을 맞춰갔다고 하면 다음 그 데이터는 이쯤에 속하게 되고 실제 데이터 경향과 많이 유사한 데이터 결과가 나오겠죠. 그런데 너무 이 점 하나하나에 신경 써서 맞춰주다 보면은 여기는 꼬부랑꼬부랑 하다가 이 방향성이 이 아래로 갈 수도 있는 거죠. 아까 여기 똑같은 데이터를 적당히 피팅했을 때는 약간 위쪽에 속해 있었는데 너무 아래로 내려가서 overfitting에 의한 에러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예측 정확도가 감소하게 되는 거죠. 이 overfitting에 대해서 오캄의 면도날이라는 용어가 많이 활용되고 있습니다. 오캄의 논리가 무엇이었냐면 보다 적은 수의 논리로 설명이 가능한 경우에는 굳이 많은 수의 논리를 내세우지 말아라. 간단히 말할 수 있는데 뭐하러 복잡하게 말을 해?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이제 bias variance trade-off라는 용어가 또 많이 나오게 돼요. Bias와 variance. 아까 bias가 우리 관찰됐었잖아요. 그 어떤 수식 같은 거에서. 그 bias랑 같은 걸까? Variance 우리가 분산 이거는 아까 cost 구할 때 사용했었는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서 bias와 variance는 조금 더 일반적인 용어라고 생각하시는 게 더 좋습니다. 물론 그 앞서 수식에서 나왔던 것들과 완전 무관한 것은 아니에요. 그러나 그래서 개념 하나를 다시 잡고 가시는 게 좋다고 봅니다. 무엇이냐면 우리가 이런 이제 bias variance trade-off에 대한 이런 표현도를 보게 되고요. 우리 교재를 살펴보게 되면은, 그리고 뭐 영어 자료를 찾아보면은 이런 식으로 막 설명이 돼 있어요. High bias는 뭐 underfitting이고 high variance는 overfitting의 유사성을 가진다. 왜냐면은 high bias는 많이 떨어져 있고 뭐 high variance는 많이 변동되니까 이렇게 생각되는데, 사실 이게 진짜 잘 와닿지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 식으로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이것이 완벽한 설명은 아니겠으나 제가 스스로 이해할 때는 조금 도움이 됐어요. 바로 이 동그라미들은 그냥 과녁이라는 것을 나타내주기 위한 하나의 그냥 그림입니다. 그러니까 요 앞에 요거 동그란 동그란 요 두 개는 잊어버리세요. 가장 바깥의 영역만 이제 정답, 요 안에만 들어오면 정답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실제 정답 영역입니다. 요 안에만 들어오면 돼요. 그런데 우리가 아까 정말 대충 대충 뭐 반 딱 나눠가지고 맞을 수도 있고 틀릴 수도 있고 이렇게 대충 우리가 하는 것을 보면은 이게 정답인지 아닌지 관계없이 특정 영역에 일단 몰려지도록, 그러니까 판단은 잘 내려지잖아요. 어느 한쪽에 금방 속하기가 쉽잖아요. 딱 반반이니까. 다시 한번 설명드리면 이런 식으로 딱 일자로 나와져 있으니까 요게 맞을지 틀릴지가 되게 분명하게 확실하게 눈에 보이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가 탄창구가 모여 있다, 이렇게 좁게 되어 있다 라고 볼 수가 있죠. 편하게 알 수 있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이 훈련해둔 모델이 이 정답과 다르게 굉장히 정답 이 영역에서 벗어나 있어서 맞을 때도 있고 틀릴 때도 있는 거예요. 그리고 어떻게 보면 바깥쪽만 계속 나오게 되면 잘못된 데이터만 계속 학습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 테스트 데이터가 향할 곳이 정답을 향해 가는 게 아니라 조금 정답에서 멀어질 수도 있는 그런 모델이었다고 보면 됩니다. 다음으로는 이 점 하나하나를 다 따라가요. 그래서 다음 여기 쌓고 다 쌓고 다음에 여기 쌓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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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가다 보면은 정답인 거는 맞아요. 왜냐면 훈련을 정답으로 계속 이 정답 안에서만 훈련을 시켰으니까 정답인 건 맞는데, 문제는 쏘다 보니 실수로 바깥에 쏠 수도 있게 되는 겁니다. 왜냐면 너무 이 지금 이동 상황에 민감하게 딱 적합화시키려고 이렇게 만들어 놨기 때문에 요거 따라가다 보면은 이제 과녁 밖으로 나가게 되는 거예요. 정답 아닌 답을 할 수도 있게 되는 거죠.
뭐 심지어 여기 high bias면서 high variance 같은 경우는 아예 정답과 멀어지게 되는 거니까 뭐 이거는 낮은 되게 좋지 않은 모델인 건 확실하고요. 우리는 결정할 수밖에 없어요. 이 중간쯤이 제일 좋겠죠. 그래서 low bias면서 low variance인 게 제일 좋은데, 이 파란색 요 사각형인 게 제일 좋은데 하나를 포기하는 경우가 생기게 됩니다. 이 variance를 줄이다 보면은 high bias가 될 확률이 높고, 반대로 이렇게 좁히 low variance를 하려다 보면은 high bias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다 보니 이런 문제점이 있으니까 우리는 항상 이쪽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요 trade-off가 생기지 않고 중간쯤에서 요 왼쪽 아래로 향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우리의 역할입니다. 그래서 여기 좀 오타가 나는데 트레이닝입니다. G입니다. 트레이닝 에러가 있고 테스트 에러가 있게 됐을 때, 자, 트레이닝 에러라는 거는 training set으로만 훈련을 다시 시킨 거예요. 훈련을 시키고 훈련을 시켰던 데이터 중에 일부를 다시 테스트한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에러 자체가 자기가 훈련했던 걸 다시 테스트하면은 아무래도 잘 맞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 밑에 이 Y축이 에러가 적어요. 그런데 실제 테스트를 해보면 이 에러가 많이 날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트레이닝과는 다른 새로운 데이터이기 때문이죠. 특히나 이렇게 variance를 굉장히 높게 해서 딱딱딱 맞춰가려고 노력한 경우에는 트레이닝 데이터는 굉장히 잘 맞으나 이 test set 에러는 굉장히 커질 수도 있는 그런 문제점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여기 점선이 쭉쭉쭉 나온 이유는 우리 목표가 바로 이 테스트 에러를 낮춰 최소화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이 점점인 데서 좀 최적화가 된 거다, 이렇게 설명해주기 위한 이런 표시입니다. 자, 이 overfitting을 overcoming, 넘어가 봅시다. 그 방법 첫 번째로는 더 많은 데이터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데이터가 막 많아지면은 아무래도 경험적으로 뭐 정확도를 높이려고 노력한다고 할지라도 일정 이상 이렇게 많은 데이터를 관찰한 것이니까 이 일반화가 어느 정도 되어 있는 거고요. 다음에 피처의 개수를 줄이는 것이 있습니다. 피처의 개수가 너무 많으면은 아까처럼 딱딱딱딱딱 너무 그 훈련 데이터에 딱 적합되게 만드는데, 피처 개수가 좀 줄어들면은 딱 적합화되지 않고 약간 rough하게 그 근처쯤에 머물게 될 테니까 그런 overfitting이 안 되게 만들 수 있죠. 그런 다음에 적절하게 파라미터를 설정합니다. 뭐 예를 들면은 learning rate라던가 뭐 이런 iteration 숫자, epoch 숫자 같은 것들을 설정을 잘해서 overfitting이 나지 않고 목표를 향해 잘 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추가적으로 overfitting 되지 않고 너무 구겨지지 않도록, 구겨진다는 말이 그러니까 앞서 요 그래프처럼 요 regression 같은 거, 뭐 예를 들면 classification을 위한 뭐 어떤 모델을 만들 때 너무 여기에 딱딱 과적합이 되지 않도록, 이 선이 접히지 않도록 우리는 regularization이라는 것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규제를 거는 건데 이 규제를 거는 방법이 L1, L2입니다. 이 각각의 이름이 다른 이유는 그 distance를 구하는 그런 바라보는 방식이 다를 뿐이에요. 그래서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드릴게요. Euclidean과 Manhattan이라는 거리 방식이 있는데 이 두 가지를 나중에 다뤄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일반적인 머신러닝 프로세스는 다음에 같은 training과 test set 활용 수행을 하게 됩니다. 먼저 이런 dataset이 들어왔을 때 전체적인 트레이닝을 할 수 있는 set과 그리고 맨 마지막에 테스트를 할 set이 나눠지게 돼요. 그리고 이 training set에 대해서 모델을 만들어내고 또한 스스로 이 모델을 최적화시키기 위해서 어떤 퍼포먼스를 만들게 되죠. 근데 이 performance metric은 다시 한번 training set에 영향을 줘서 이 모델링을 계속 바꿔주게 됩니다. 네, performance metrics가 training set에 영향을 준다기보다는 training set을 어떻게 전처리한다거나 어떻게 파라미터를 바꾼다거나 영향을 줘서 모델 generation이 바뀌게 되고 더 좋은 퍼포먼스 향해 가게 되죠. 그런 다음에 우리가 논문이나 이런 데 나오게 되는 최종 결과는 test set을 통해서 이 최적화된 모델을 활용한 출력을 얻게 됩니다. 이것은 퍼포먼스 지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때 training set과 test set을 나눠서 모델링을 생성하고 테스트하는 거를 hold out method라고 해요. 빼놓는다. 약간 머물게 밖으로 빼놓는다. 이렇게 생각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가장 일반적인 모델 생성을 위한 데이터 랜덤 샘플링 기법이라고 해서 이 hold out 해놓고 나머지 부분만 트레이닝 시켜보고 또 랜덤하게 돌린 다음에 테스트 다른 test set을 그 전에 다른 training set으로 훈련한 것에 대해서 해보고 이런 식으로 바꿔가는 건데요. 자, 트레이닝이라고 하는 거는 모델을 빌딩해 가는 것. Validation이라는 거는 모델을 체크 한번 해보는 거예요. 빌딩하는 과정에서. 그래서 계속 모델링을 업데이트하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맨 마지막에 테스트라는 거는 모델을 평가하고 우리가 원하는 아웃풋을 내고자 하는 겁니다.
그 중에 이 validation set이라는 게 있었잖아요. 유효성을 검사하는 거. 이 test set은 이제 모델 생성 시에 절대 training set에 포함되면 안 됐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최종 test set이요. 그런데 이 test set과 달리 모델 생성 시에도 어쨌든 이거를 점검해가면서 모델을 해야 되기 때문에 점검하기 위한 set을 training set 안에 포함시켜 놓습니다. 그래서 hyperparameter tuning을 할 때에, 아, turning이라고 되어 있네요. 튜닝을 할 때에 X 제가 지우고 자료를 만들겠습니다. 튜닝을 할 때에 성능 평가를 통해서 overfitting을 방지하고 뭐 underfitting도 방지해서 최적화되어 있는 모델링을 하기 위해서 이 validation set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 트레이닝 중간에 바로 모델 성능을 점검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래서 정말 순수한 training set과 이 validation set 그것을 계속 shuffling을 통해서 바꿔주게 됩니다. 그리고 그것을 이제 서로 다르게 하기 때문에 나중에 이런 test set을 했을 때에 너무 일반화가 돼 있지 않은 너무 overfitting된 결과를 보이지 않도록 이것끼리 계속 훈련하고 모델링을 업데이트하게 됩니다. 다시 한번 잘 보여드리면 오리지널 set이 있었고 이것이 training set과 test set으로 나눠질 수가 있는데 이 rough한 training set 안에도 validation set이라고 하여 이 자체로 테스트할 수 있는 내부 test set, validation set이 있게 되고 트레이닝과 튜닝 그리고 evaluation을 위해서 쭉 활용하게 되고요. 그런 다음에 결국에는 머신러닝 알고리즘으로 이용한 predictive 모델이 잘 나오게 되었고 결국에는 test set에 나와 있는 test set에 대해서 검사를 해봄으로써 Final Performance Estimate이 나오게 됩니다. 최종 수행 평가 결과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때 이 트레이닝, 순수 training set과 validation set을 계속 번갈아 가면서 해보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K-fold cross validation인데 이 fold라는 게 접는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네 가지로 나눠서 하면은 four-fold cross validation 되는 거예요. 하나를 어쨌든 validation set이라고 놓고 나머지 그 부분을 세 배 부분을 만약에 training set 썼다. 그러면 이제 four-fold cross validation이 되는 거죠. 그리고 leave one out이라는 용어가 나오게 되는데 여기서의 one이라는 것은 cross validation을 하는데 아까처럼 똑같이 cross validation을 하게 되는데 test set을 딱 하나인 것을 하는 거예요. 한 data set. 그래서 마치 앞서서 그래프를 막 따라가다가 마지막에 한 점을 찍는 것 같은, 자, 이런 식으로 쭉 따라가다가 마지막 하나의 점을 찍어 보잖아요. 이런 식의 테스트, 나머지는 트레이닝. 그러면 이게 training set이고 이게 딱 validation set이 될 텐데 이 validation set이 딱 하나일 때 그것이 바로 leave one out이 되는 거예요. 자, 그래서 leave one out이라고 했을 때는 똑같이 K번 iteration을 수행하게 되겠죠. 되게 길게 활용을 할 때 사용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training set에 의한 에러 그리고 validation set에 대한 에러가 이렇게 있을 때 이제 validation set 에러, training set, 순수한 training set 안에서는 없었던 새로운 dataset 하나가 있을 테니까 거기에 대해서 구하고 나면은 당연히 에러가 조금 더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런 validation set을 이제 경할 때 parameter tuning을 하게 된다고 했잖아요. 튜닝을 하고 나면은 이런 식으로 이제 iteration이 쭉쭉 진행되면서 녹색과 같이 어느 평활화가 되고, 그러고 나면은 이제 test set을 한 여기쯤 100번째쯤에 넣어가지고 이게 얼마나 y가 나오는지 한번 확인해 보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어쨌든 우리가 test set에서 validation set보다 그리고 training set보다는 당연히 에러가 더 많이 발견되는 것이 보통 현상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리는 머신러닝 안에서 모델을 validation 하고 그것에 대해서 최종적으로 test set 하는 것까지 살펴보았고, 그랬을 때 overtraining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네 가지 방법을 말씀드렸었습니다. 네, 이런 것들을 한번 숙지해 보시고 다음 강의를 진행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정말 많이 고생하셨고요. 네, 줌이라던가 이런 온라인 강의를 통해서 또 더 소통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